어머니, 요즘 집 자주 들르시는 거 부담돼요. 이제 그만 오세요.
며느리가 어느 날 던진 첫마디가 이거였네요. 갑자기 차갑게 돌변한 이유 그땐 몰랐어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어머니, 저녁 드셨어요?
하며 반찬도 챙겨주고 손주 맡아달라는 말도 조심스러웠죠. 저도 고마워서 더 애쓰게 되더라고요. 아픈 남편 뒷바라지까지 하면서도 며느리가 따뜻하게 대해주니 마음이 놓였어요. 그런데 어쩐 일인지 어느 날부터 문자 답장도 뜸하고 방문도 줄고 조금씩 차가워지기 시작하더라고요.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그러던 어느 날 관리사무소에서 전화가 왔죠.
어르신 댁에 손주 주소가 전입됐던데 확인 한번 부탁드려요.
그제야 알게 됐어요. 며느리가 갑자기 잘해주던 이유, 손주 어린이집 대기 순번을 올리려면 우리 집 주소가 필요했기 때문이더라고요. 그 사실을 알고 찾아갔더니 며느리가 딱 잘라 말하더군요.
이제 순번도 나왔겠다. 주소 다시 옮길게요. 그리고 앞으로 너무 기대하진 마세요.
순간 얼굴이 화끈거리더라고요. 그래도 내가 손주 키워준 정은 잊지 않니? 그랬더니
그건 어머니가 좋아서 하신 거잖아요.
냉정하게 그렇게 말하더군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발걸음이 참 무겁더라고요. 남편 사진 앞에 앉아서 한동안 말이 안 나왔어요. 내가 괜히 기대했던 걸까요? 정이라는 게 이렇게 쉽게 계산되는 건지. 이런 상황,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런 며느리라면 거리를 두는 게 맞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